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오늘은 아담녀의 외출복으로 촬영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자, 기대해 보세요.
네. 자, 오늘은 아담녀. 그동안에 언니, 내가 언니를 입혀줬던 옷이 너무 컸지.
<laughs>
이제 제가 아담하신 분들이 옷 사는데 정말 고충이 많다는 걸 내가 계속 느끼거든.
맞아.
그래서 사이즈가 있다 보면 가격이 올라가.
응. 그래, 맞아. 응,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맞아. 그래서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 돼. 그래서 나는 좀 약간 사이즈가 있는 옷을 골라와 봤어요. 있어요, 많이.
아, 그치.
투자하면 있어, 언니.
어. <laughs>
<laughs> 투자하면 있는데 이렇게 저는 평상복으로 이렇게 고쟁이 바지, 그리고 지난번에 청바지 이런 것들을 되게 편한 걸 좋아해요.
음,
그리고 그냥 운동화는 작년에 신었던 운동화 이렇게 입고 위에 그냥 목티 하나 입고 평상복에 이렇게 돌아다녀요. 우리 언니는 평상복에 학원에 출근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점프슈트를 잘 입어요. 이 점프슈트는 굉장히 컸잖아.
그치. 어,
이것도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런데 언니가 이거 인터넷으로 저렴하게 산 건가?
저렴하게 샀죠.
인터넷으로 언니가 굉장히 가성비 좋은 옷을 언니는 잘 고르고 사가지고 다 줄인 거예요. 단 불편함이 있다면?
이제 화장실 갈 때 좀 불편한데, 뭐, 그 정도는 감수하고, 근데 엄청 옷이 편해요. 일단 엎드렸을 때 어떤 그런 거, 그 다음에 실루엣이 그냥 뭐 조금 편하니까.
조금 편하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쫙 언니를 위해서 입을 옷들을 가져왔어요.
엄청 많이, 예, 지금 많아요.
엄청 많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아담녀가 외출할 때 어떻게 입을까 하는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짠, 이제 언니의 반응을 봐야지. 언니 이건 어때?
예, 제가 이런 니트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우리 언니가 니트를 좋아하는데 니트도 이렇게 질감이 이렇게 작은 거보다 이렇게 우악스러운 거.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
음,
근데 요거를 딱 보는 순간에 색감도 언니가 좋아하는 거고 사이즈가 이게 5 사이즈에서 아, 이거 언니 입으면 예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아이보리도 있어. 아이보리도 색깔 너무 예쁘지?
예뻐요. 둘 다 다.
이게 요런 건 사이즈가 있어요. 요런 건 사이즈가 있는 것들은 아시죠? <laughs> 어때요? 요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죠, 언니?
맞아.
그리고 요렇게 된 니트 사이즈가 있는 5 사이즈 445 66 반까지, 66 반 좀 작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치마가.
5 반까지 입을 수 있는 거 절대 저처럼 키가 통통하신 분이나 그러신 분들은 그냥 구경만 하게요.
응.
요거는 <laughs> 그동안에 우리 큰 거 아담녀들이 <laughs> 구경했으니까 우리 오늘은 구경하는 걸로. 이것은 그래서 아담녀들을 위한 니트 스커트예요. 이거 한번 언니가 변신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맞아요. 55 사이즈로 된 것은 44도 입을 수 있고 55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사이즈가 되어 있는 거는요. 프리 사이즈는 55도 입고 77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감당을 하거나 아니면 55 사이즈, 나는 사이즈를 딱 맞는 걸 입고 싶어?
그치.
그러면 사이즈가 있는 걸 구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니트 스커트인데 안감 처리도 요 안에 다 이렇게 속치마가 폴리로 레이온으로 원단도 안에 속감도 가장 좋은 원단을 써가지고 되게 편하게 되어 있어요. 언니가 봤을 때 언니의 솔직한 느낌은 어때?
니트는 이제 입었을 때 약간 맵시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순간 일단 색깔도 저는 또 이런 갈색 계열 이런 걸 또 여름이랬는데 또 좋아하고.
그리고 이게 속옷이 이게 갈색이기 때문에 그냥 누드탑 같은 거 이렇게 런닝으로 된 속옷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치요.
그런 걸 딱 입어주시면 굳이 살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살인지 그 살인지 뭔지 몰라.
그런 거 입으면 뭔지 잘 몰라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으면 언니 이거는 어때? 마음에 들었어?
이건 외출복으로 <gasps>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일단 치마래도 이렇게 너무 좋아요.
편하.
이렇게 스판도 막 있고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밑에가 타이트하면은 위에를 조금은 헐렁헐렁하게 그렇게 입어줬을 때 배살이 나오거나 그러면은 보완할 수가 있으니까.
예. 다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됐으니까.
그렇지. 제가 이 티를, 이것도 린넨 티예요. 근데 목선이 이렇게 U라인이라고 해서 더 깊게 파진 거예요. 근데 언니는 요런 티를 좋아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럼 요걸로 한번 입어볼게요.
네.
네. 우리 사이즈가 요것도 5, 6, 6, 7, 7까지 나오는 스커트예요. 기본적인 스커트를 아주 재미있게 여기다가 디자이너가 하나 바느질을 했고 여기도 바느질을 해가지고 색깔은 네이비 색깔. 여름에도 입을 수가 있고 봄에 가을까지 입을 수가 있는데 그냥 흐르는 듯한 폴리예요. 그런데 신축성도 있고 입었을 때 구김이 안 돼서 이렇게 7부 목티 하나 딱 걸치면 외출복으로도 우리 키 크시고 덩치 있으신 분들한테도 아무런 느낌 괜찮죠? 이런 식으로 저는 입어봤고요. 그다음에 언니가 입을 동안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77 사이즈의 옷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언니가 좋아하는 딱 붙는 린넨 티예요. 베이지색이고 7부고 여기 부분들 같은 경우 그냥 오버로크 처리를 하는 티들이 많아요. 왜냐면 린넨은 여기를 시접을 넣거나 하게 되면 더 축축 처지기 때문에 린넨 티의 부드럽고 그 얇음을 느끼기 위해서 그냥 여기다가 그냥 오버로크 처리하는 거예요. 자, 이 티도 마찬가지로 언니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김 많이 가죠. 근데 시원하기 때문에 요 벨트, 고무줄 벨트가 되어 있으면 이 단이 안 보이는 게 이쁘기 때문에 살짝 집어넣고 그냥 요 단 처리를 여기를 좀 가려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옷이 안 이뻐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살짝 꽂은 다음에 이 부분을 살살살살 해서 자기 맘대로 흐르게. 언니 이쁘다.
저도 요걸로 다 입는 게 더 저한테. 아, 네.
언니는 이렇게 타이트한 걸 좋아해요.
<laughs> 그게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인데 밑에 이렇게 니트 스커트 입고 위에다 티 하나 입어도 외출복으로 괜찮죠. 근데 만일에 얘가 목걸이가 있으면 집에서 입는 러닝 샤츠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그냥 이렇게 목걸이 하나, 가죽 목걸이 하나 딱 걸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입었던 옷을 잠깐 밖으로 나올 때는 소품을 활용하시면 이 옷이 멋스럽게 돼요.
맞아요. 네.
언니 이제 이렇게 하니까 언니가 편해져? 근데 이게 더 예쁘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100점을 주고 싶어요. 또 이러면은, 네.
아, 언니는 얘가 딱 붙는 거구나.
<laughs>
자, 언니는 이렇게 딱 붙는 옷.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스커트를 활용해서 언니 우리 다른 거 여기다가 가디건 걸쳐도 이쁠 것 같은데? 가디건의 종류도 롱이 있고 이건 롱 가디건이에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롱 가디건인데 일자 피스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뒤에 이렇게 벨트가 있어서 포인트를 줄 것도 있어요. 자, 여기다 가디건 한번 입어볼게요. 자, 이렇게 스커트를 입고 이렇게 롱 가디건 입으셔도 괜찮죠? 외출할 때 이런 가디건 활용하셔도 이쁠 것 같아요. 이거는 롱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밋밋하게 티만 입고 나갈 때는 또 불편할 수가 있잖아, 외출할 때.
그치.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가디건 하나 툭 걸칠 수 있는 거. 그래서 여름에는 뭔가 그냥 편하게 하나 툭 걸치는 옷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입어봤어요. 다 여기에다가 아이보리 입어도 이쁘겠다. 그럼 아이보리 치마를 한번 바꿔 입어볼게요.
그치요.
아이보리 니트 스커트로 바꿨어요. 근데 요것도 요거에다가 티 하나 걸쳤잖아요. 근데 언니가 이 티를 입어보더만 뿅 간 거예요.
네.
어때?
<gasps> 촉감이 요렇게 맨질맨질하고 뭔가 입지도 않은 것 같아요.
가볍지.
네, 가벼운 정도가 아니라 아마 아주 뭉치면 한 줌 선에 이렇게 싹 들어갈 것 같이 느낌이 너무 좋고, 제가 요새 고모가 준 그 검정색 린넨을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뭉치면 선에. <laughs>
올여름에 그거 없었으면 옷을 어떻게 입고 지내나 싶어요. 집에서 매일 그거에다 또 요런 거 칠보, 네, 요거를 갖다 줬거든요.
이거예요, 언니. 이거 7부.
근데 이것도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 고모 덕분에.
얘는 언니 린넨이고, 린넨인데 얘는 강연 면티예요. 면을 사선으로 꼬아서 만들어가지고 조금 까실까실한 느낌이 있는 거야, 언니. 근데 얘는 린넨이야. 근데 린넨 티를 입을 때 좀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 이게 늘어나.
아,
입으면 입을수록 이게 축축 처져.
근데 그 맛이야.
그 맛인데 또 이게 아, 원단이 안 좋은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 근데 그러지가 않아요. 근데 실켓이랄지 폴리가 약간 들어가, 레이온이 들어간 거는 그렇게 틀을 딱 유지를 해요. 근데 이게 린넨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이렇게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면 구김이 막 이렇게 가 있어요. 그런데 한 줌밖에 안 돼요.
맞아요.
만지면은.
너무 이렇게 보들보들하고.
<laughs> 그래서 너무 편해.
너무 편해서.
제가 예, 이거 가성비 너무 좋고 이거는 좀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거 좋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고 싶어요. 제가 입고 저 이거 올여름 처음 입잖아, 고모.
언니 이런 거 처음 입어봤거든.
저는 막 면티 꽉 붙는 거 여름에 더워 죽겠는 것만 입는데
꽉 붙는 거. 진짜 언니 그런 거 입니라고 다행이야.
<laughs> 그런 것만 입어가지고 그냥 혼자 더워도 전 꾹 참거든요.
그 두꺼운 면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스판 몸에 붙는 거 이런 것만 좋아해서 정말 네, 고생 많이 했는데 이거는 입은 것 같지가 않아.
그거를 스판. 고생 많이 했어. 언니 스판은 거기가 폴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더워.
그치요? 그래도 참지요.
더워. 그래도 언니가 얼굴이 벌게지더라 참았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 이런 옷을 입고 그러면은
갱년기라서요 벌게지거든요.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이제 네, 가디건
자, 이제 요렇게 입었어요. 아까 입었던 가디건 걸쳐도 괜찮겠죠? 괜찮다 언니. 언니 어때? 이쁘지?
이쁜지 거울 안 봐갖고 몰라.
몰라. 거울 여기다 놔야겠다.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근데 느낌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니트 치마를 사이즈를 딱 맞는 걸 입고 나시면은 그냥 티 하나 입고 가디건 하나 툭 걸치면 여름 외출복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치면? 그렇죠.
그러면은 제가 가디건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가디건에는 종류들이 굉장히 많아, 언니. 자, 가디건도 요런 거는 짧은 가디건이에요. 얘는 어디다 입으면 예쁠까요? 요런 니트스에다 이 짧은 스커트, 짧은 가디건 입으면 이쁘을까? 안 이뻐요.
안 이쁘지.
예, 안 이뻐요.
그렇지.
왜냐면 이렇게 일자로 된 니트 스커트나 일자로 된 부츠컷 이런 데다가 이렇게 가디건을 짧게 입으면 더 키가 작아 보이고 이쁘지?
작아 보이지, 맞아.
느낌이 없어. 그래서 키가 작은데 내가 어떻게 롱 가디건을 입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치 언니?
어? 아니지. 당연하지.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렇게 속에를 딱 붙는 일자 핏의 스커트를 입었다 하면은 무슨 허벅지가
롱. 꿀벅지야. <laughs> 저 요새 엄청 운동하고 있거든요.
정말
제가 살이 2kg나 쪘어요, 요새. 영상 안 찍을 동안 너무 많이 먹고,
아니 언니 무슨 정말 부럽다. 운동을 저희 언니가 너무 하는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무슨 바위돌이 앉아있네. 아 진짜 부럽다. 운동해야 돼 우리. 자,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긴 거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밑에를 타이트하게 입었다 그러면은 엉덩이도 좀 보일 수가 있으니까 롱 가디건을 입어요. 그럼 자, 여기다가 여기 짧은 가디건 한번 입어볼게요. 느낌이 어떻게 나오는가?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 언니는 살이 없기 때문에 괜찮은 거야.
살이, <laughs>
살이 없고 배살이 없고 엉덩이가 있는데 이 뒷라인도 이렇게 되어가지고 이쁘잖아요. 물론 이것도 느낌이 있지만 저 같으면은 이렇게 짧은 가디건에는 밑에를 플레어나 그렇지, 플레어나 통 넓은 바지를 입으면 이 가디건이 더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지. 그게 더 예쁘지. 더 싸란 거지. 예.
그래서 이제 가디건이 채첨에 이렇게 허리에서 조금 내려오는 짧은 가디건이 있어요. 그러면은 나는 플레어 스커트를 좋아한다 그러면 이렇게 짧은 가디건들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겠죠. 이런 짧은 가디건이 있고요.
약간 긴 롱 가디건이 있고, 그래서 짧은 거 하나, 긴 가디건 하나 있으면 여름에 그냥 아무렇게나 걸치고 나올 때 아주 좋답니다. 짜자잔. 네.
<laughs>
<laughs> 이 치마를 보는 순간에, 이 플레어 스커트를 보는 순간에 배 나오신 분들도 키가 아담하신 분들도 이렇게 보완할 수가 있고, 여름에 샬랄랄라 해가지고 외출할 때도 했고 해변가 갈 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입었어.
근데 이런 거는 저희한테는 작아요. 이건 아담녀 옷이에요. 자, 여기다가 입고 같은 톤의 나시 얘만 입어도 해변룩으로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 짧은 가디건 한번 걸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언니 예쁠 것 같지?
그치.
그렇지. 요거 한번 언니 입어볼게요.
네.
자, 여기에 하트 무늬에 폴리 레이온이 들어있는 정말 시원한 여름 쿨 원단이에요. 린넨도 시원하지만 이렇게 구김이 싫어하시는 분은 여름 쿨 원단을 활용하셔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폭이 이렇게 넓어요. 이런 식의 플레어 스커트예요. 그런데 밴딩이 이렇게 되어 있죠. 저희들은 감히 엄두도 못 내는 그런 사이즈죠. 이거는 4455 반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아까 검정티를 입어볼까 했었더니 언니가 이 티가 너무 좋다고 하는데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죠.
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가디건 하나, 요거 짧은 가디건 걸쳐볼게요. 가장 기본적인 플레어 스커트에다가 티 하나 그리고 가디건 하나.
어디가? 음.
이렇게 아까 어땠어요? 아까 타이트하게 일자 핏에 입었던 가디건하고 플레어 스커트에다 짧은 가디건을 입었을 때 더 예쁘죠. 그래서 가디건의 용도도 가디건이 짧은 게 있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일자 핏이나 막 청바지 이런 데다 입지 마시고 가디건이 이 기장이 짧으면 얘를 좀 밑에는 풍성하게 입어주면 요 가디건이 더 돋보일 수가 있어요. 언니 요거는 어때?
좀 여성스럽죠?
여성스러워.
아까 그거보다는. 요것도 외출할 때, 이건 남편이랑 나갈 때 입으면 좀 여성스러워서 좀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좀 안 붙어서.
<laughs> 그래, 너무 이뻐.
어때요, 저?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 언니 좀 나갔다 와라.
어, <laughs>
진짜 이쁘다. 그리고 일단은 시원하잖아.
맞아.
시원하고 또 이런 나는 언니 이렇게 하늘거리는 느낌이 왠지 좀 나이 들어갈수록 좋더라.
바람 부는 대로 좀 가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이게 좀 휘날리게.
그렇지. <laughs> 이거 그냥 약간 복고풍의 옷이잖아.
<laughs> 휘날리게. 음, 음,
예전에 이렇게 플레어 스커트에 막 이렇게 그런 문양들이 있는 건데 얘는 하트예요.
음. 맞아, 맞아.
사랑을 담은 하트로 골라와 봤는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맞아.
이런 것들도 키가 아담하신 분들 한번 플레어 스커트 도전 한번 해보세요. 요런 검정 톤의 이런 플레어 스커트에는 위에를 짤막한 이렇게 니트를 입어도 되거든요. 여기 모양이 이것도 사이즈가 5나 4455만 있는 건데 여기가 또 귀엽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니트 같은 거 한번 또 한번 입어볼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스커트 하나에다가 니트티도 예쁘죠. 그런데 키가 아담하신 분들은 또 귀염성이 있거든요. 배가 나오면 어때요? 키가 아담하신 분들이 전 좋아요. 제가 덩빨이기 때문에 난 언니.
그런 말 해지도 마. <laughs>
<laughs>
키 큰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 정말.
아, 그런데 아니야, 근데 나는 정말 난 아담했으면 좋아.
<laughs> 조용히 하세요.
난 아담했으면 <laughs> 요새 만족이라는 게 없나 봐요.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이런 옷들은 정말로 이렇게 아담하신 분들이 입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키 큰 사람들은 너무 멀대 같으니까. 자, 요렇게 그냥 플레어 스커트 하나에다가 검정 니트티를 하나 입었어요. 그런데 검정 니트티를 고르실 때도 그 작으신 분들은 작으신 분들의 귀여운 맛을 살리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팔 좀 보세요. 아이, 정말 돌아버릴 것 같아.
음.
여기다 뭘 하나 얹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만일에 덩치 큰 제가 입었다 하면 여기가 더 커 보이지. 요렇게 언니는 플레어 스커트에다가 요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어때요 이거는?
이것도 나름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이 팔 요게.
팔이 흔들거리니까.
아, 네. 흔들흔들 또 요런 포인트로다가 저도 처음 입는 거예요, 오늘.
오늘 다.
그래서 얘 느낌을 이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렇지. 근데 얘가 만일에 그냥 민자였으면 또 재미가 없었을 것 같아.
그럼 좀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도 있는데 요거 때문에 10년은 젊어 보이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응.
그러니까 요거 디자인이 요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은 어머 이걸 우리가 어떻게 입어 하고 도전을 못 하는 거야. 근데 요런 것들이 또 의외로 자기 체형을 보완하고 더 재밌게 입을 수가 있는 거야.
맞아. 예.
그러니까 여기에 덜레덜레 무슨 날개가 하나 달려있다고 하면은 그것도 한번 입어보는 거예요. 자, 근데 요렇게 이제 외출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가디건이 약간 짧은 걸 보여드렸죠. 중간 가디건은 이렇게 골지로 되어 있는 단순한 거를 고르시는 게 가장 모든 게 예뻐요. 걸칠 수 있는 건 단순하게. 그래야지만 저희가 10년 입거든요. 요런 거는 여름 니트이기 때문에 얘도 특별하게 보풀이 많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얘는 10년 전에도 나왔고 지금도 나오고 15년 전에도 나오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기본 디자인이에요. 요런 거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자, 여기다 한번 걸쳐볼까요? 자, 어때요? 이것도 괜찮죠?
<laughs> 이거 시원하네요. 생각보다.
여름 니트라.
아, 그렇구나.
여름 니트라 그래. 그래서 여름에 니트가 또 안 어울린다 생각하는데 여름 니트도 니트 같은 거, 가디건 같은 거 활용하면 그냥 옷에 아무거나.
음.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나이가 들수록 왜 플레어 스커트를 권하냐면 플레어 스커트가 어떤 옷과 어울리거니 편해.
시원하구나. 아,
아까 일자 푸는 거 그랬잖아 언니.
그건 조금 부담스러웠을 때가 있지?
부담스럽잖아.
어.
언니같이 날씬한 사람에게는 약간 우리가 나이 들면은 궁뎅이도 처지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딱 입으면은 그 일자 스커트는 좀 그런 점이 있어.
<laughs> 맞아요. 네.
그런데 이 플레어는 이 안에서 그냥 내 멋대로 내 몸이 왔다 갔다 해도 부담감이 없잖아.
음,
다만 위에를 귀여운 좀 재밌는 티 하나 입고 가디건 하나 딱 붙이면 이것 또한 외출복으로 손색이 없거든요.
음.
자, 이건 언니 어땠어?
가디건이 이거 왜 이렇게 시원해?
<laughs> 시원해.
가디건 이렇게 걸쳐본 적이 거의 없고 비 오는 날 이제 뭐 걸치는데 입는 순간 너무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지. 그리고 이게 찬바람을, 이게 생사라고 하는데 찬바람을 쐬면 이게 더 시원해지더라고.
아, 지하철 같은데 이런 거 하나 딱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특히 영화관 이런데 이럴 때는 이런 거 꼭 필수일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찍찍 늘어나서 뭐, 어, 돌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괜찮아. 돌아보세요. 아주 좋아요.
네.
바람을 저쪽에서 열심히 쐬고 <laughs> 계속 돌아.
어. <laughs> 어.
아, 뭐라고 하는 거야?
자, 이제 됐어. 이렇게 하면은 되게 시원하고 그냥 가디건 하나 걸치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요 가디건이, 이런 가디건이 하나 있으면은 밑에다가 또 검정 바지 입고 우리 부츠컷 하나 입고 그러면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여름에. 여름에는 걸칠 게 굉장히 중요해. 이것도 괜찮다.
괜찮아요?
근데 검정 것이 좀 더 차분한 느낌 한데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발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요거는 조금. 근데 이건 시원해서 색깔 자체도 또 희니까.
그냥 시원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머, 이것도.
아니면 이거를 아까 아이보리 티를 입고 그냥 얘를 갖다 걸쳐도 될 것 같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그래서 여름에는 기본적인 가디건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나 블랙을 구입하시게 되면 그냥 이 옷 정도 다 어울릴 수가 있는 것 같아.
맞아.
자, 이렇게 중간 정도의 가디건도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가디건이 언니 완전 롱.
롱. <gasps> 그것도 예쁘겠다.
이것도 예쁠 것 같아. 이렇게 완전 롱인데 앞에 줄지가 딱 되어 있어요. 기본 가디건이죠. 폭이 예전에는 뭐 망토 같은 것도 보여줬는데 기본 가디건. 자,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것도 괜찮다 언니.
괜찮아요?
이거는
이것도 예쁠 거, 어머, 이것도 입은 것 같지 않다.
편해. 여름 가디건이라. <laughs> 다 여름 가디건이라.
여름 가디건이라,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가볍고 촉감이 좋고 시원하구나.
여름 가디건이라. 가볍지. 그리고 여기다가도 그냥 바지 입으면 되고. 바지 입으면 되고.
지금 이 치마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거는 더 여성스러운 것 같아.
네. 아, 그렇지. 좀 길어서?
길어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좀 아까 보니까 짧은 거는 좀 발랄하게 보였고, 그 우리 복고 영화에 나왔던 그런 약간 그랬고, 중간 정도의 길이는 좀 실용적으로 보였어요.
음,
그랬죠, 언니?
맞아.
그냥 평상시에 막 다닐 수 있는 실용적인 거였고, 얘는 갖다가 점잖은 자리, 조금 그럴 수 있는 거, 그런 자리에 오신 것 같아요.
음, 조금 점잖은 자리? 안녕하세요. 요런 자리. <laughs> 음.
그래서 이런 가디건도 유념해서 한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딱 마네킹에 옷이 걸려 있는데 보는 순간에 어머, 이건 우리 언니 옷이다.
아. <laughs>